오늘의 최저가 할인 정보, 지금 노트북 시장에서 진짜 미친 할인하고 있는 LG전자의 간판 노트북이죠. 2024 그램 프로 16인치 울트라 5의 최저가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평소 LG가 큰 할인을 잘하지 않는 거 아시죠? 에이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이번 기회는 영영 놓치게 될지도 모릅니다. 현재 무려 44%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딱 봐도 흔한 기회는 아닙니다. 그럼 스펙 설명은 뒤에서 하고 가장 중요한 할인 정보부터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최저가인 만큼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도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어요. 그럼 할인 정보 빠르게 시작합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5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즉시 할인을 무려 82만 7,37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와우 쿠폰 할인 13만 5천원, 카드 할인 16만 2,760원까지 무려 146만 4,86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59만원짜리 그램 노트북을 147만원에 살 수 있다니 무려 112만원이나 할인하는 지금 기회 놓치시면 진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이 가격은 인터넷 최저가일 뿐만 아니라 혹시 더 낮은 가격을 찾으시더라도 쿠팡의 정품 인증 제품, 무이자 할부, 로켓 배송 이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을 찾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괜히 다른 곳 찾느라 시간 허비하시거나 서비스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쿠팡에서 마음의 평안을 찾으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타이밍 놓치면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모른답니다. 사려고 마음 먹으셨는데 가격이 올라 또 한참을 기다리면 힘들잖아요. 저도 그 마음 알고 있어서 고민은 짧게, 행동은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남겨놓았으니 그럼에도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면 더욱 좋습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메모리 용량, 즉 램입니다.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모리 공간이에요. 멀티태스킹 성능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부품으로 용량이 부족하면 가장 크게 체감되기 때문에 적절한 용량 선택이 중요한데요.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시거나 여러 개의 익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8기가를 추천드립니다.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16기가와 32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CPU입니다. CPU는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처리 성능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하지만 CPU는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므로 처음 구매 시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서 작성, 웹서핑, 동영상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용으로는 인텔 i3 또는 5, AMD 라이젠 3나 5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픽 디자인, 고사양 게임, 프로그래밍 등 전문 작업에는 인텔 i5 7이나 AMD 라이젠 5, 7을 추천드립니다. 화면 크기도 놓치지 않아야 할 사항인데요. 휴대성과 작업 효율을 모두 고려한다면 14, 15인치 크기가 적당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 사용할 계획이라면 16인치에서 17인치 화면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에서 무게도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휴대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자주 들고 다닌다면 무게가 휴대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1.2kg 이하의 가벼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면 1.2kg에서 1.6kg 사이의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100g 차이도 휴대 시에는 체감이 크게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램은 얼마나 가벼울까요? 16인치임에도 무려 1.2kg으로 그램답게 매우 얇고 가볍습니다. 디스플레이는 WQXGA 초고해상도로 프로페셔널 디스플레이입니다. 또한 40.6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재현율은 무려 DCI P3 99%나 되기 때문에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까지 모든 색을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빛 반사를 낮춘 anti-glare 패널이 탑재되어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음향인데요. 생생한 입체 사운드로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영화관 같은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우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노트북 구매하실 때 사양, 스펙이 너무 다양하고 복잡해 결정이 어려우시다면 솔직히 요즘 잘 팔리는 베스트셀러를 고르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LG그램 성능과 인기는 이미 입증된 만큼 믿고 사셔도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역대급 핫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